형들 hello. 플레이포커 게임이 요즘 대세라고 해서 나도 포커 게임 좋아하니까 빠질 수가 없지 않겠어? 머니상의 정보도 공개할 건데 정식 업체가 있다는 거 모르는 사람이 많더라고. 내가 머니상 중에 없는 거 빼고는 전부 다 이용해 봤거든. 그 중에 가장 좋은 곳은 히트머니상이더라고. 개인 유저랑 거래하다 눈탱이 맞은 적도 있고 엄한 머니상 이용했다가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코인 거래를 한 적도 있고 말이야. 히트머니가 플레이포커에서 지정된 정식 머니상이라고 모르는 형들 많은데 여기가 머니 시세도 좋고 암튼 여기가 짱이야. 나는 사실 처음에는 동네 홀덤바에서 친구들하고 같이 가서 게임을 했었거든. 친구들하고 암호 정해서 밀어주기도 하고 처음에는 곧잘 재미 좀 봤었는데 지금은 홀덤바가 아닌 온라인에서만 게임을 하거든. 실제 사람과 마주하면서 게임하다니까 욕도 하는 사람도 있고 싸우는 것도 보고 하다 보니까 지금은 홀덤바를 아예 안 간 지 한참 됐지. 처음에는 한 게임이나 넷마블에서 주로 했었는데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유명 BJ들은 이 플레이포커에서 게임을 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한번 해봤는데 역시 메이저급에서 하는 것보다 확실히 벌이가 쏠쏠하더라고. 그래서 지금은 무조건 플레이포커에서만 게임을 하고 있지. 내가 실력이 쬐끔 돼서 은근히 용돈벌이를 하고 있는데 친구들도 내가 알려줬거든. 나만의 홀덤 필승법이 있는데 이 영상 올리고 조회수 좀 나와준다면 다음 영상에서는 내 필승법을 한번 공개해볼게. 그러니까 영상 보고 좋아요, 구독은 필수인 거 알지? 아마 내 필승법 보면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 할 거야. 그럼 다음 영상 기대하고 오늘도 신나게 한번 달려보자고. 형들 다음 영상에서 봐.
체크, 콜, 폴드, 폴드.
하. 이 자리 내가 사용할게요.
패를 돌립니다. 폴드, 폴드, 폴드.
폴드. 하.
콜, 폴드, 폴드, 폴드.
체크.
콜,
풀.
폴드. 패를 돌립니다. 폴드, 콜.
콜.
오늘도 크게 이겨보죠. 하프, 풀, 폴드, 폴드.
폴드. 폴드.
콜, 체크, 쿼터, 맥스. 폴드.
패를 돌립니다.
Half.
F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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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d.
Fold.
콜. 체크.
Half.
콜. 체크.
콜.
체크.
콜.
One pair.
One pair.
패를 돌립니다. 콜, Fold, 콜, Fold, Fold, 콜.
콜. Full.
쉽게 가봅시다.
콜.
올인.
Fold.
Fold, Fold.
콜. Two pair.
One pair. 패를 돌립니다.
반갑습니다.
Fold, Half, Fold, Fold,
Fold. 콜.
Fold.
Half.
올인.
Fold.
패를 돌립니다. Fold, Half, Fold, Fold, 콜, Fold.
Fold. Fold.
체크, Half, Fold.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바카라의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